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엘라스틱에서 Solutions Architect 역할을 맡고 있는 한상욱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저희 엘라스틱에서 제공해주는 여러 가지 기능들 중에서 특히나 Enterprise Search라고 하는 이 기능이 여러분들한테 어떻게 도움을 드릴 수 있는지 그거에 대해서 전반적인 오버뷰를 설명드릴 예정입니다. 네, 어, 그렇습니다. 저, 여러분들도 아마 기업 환경을 하시면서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거고 여러 가지 목표를 갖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위에 보이는 objectives처럼 아마도 여러분들은 그동안 아이티에 투자했던 여러 비용들에 대해서 극대화된 효과를 얻고 싶고 또 장애가 발생하지 않도록 여러 가지 위험을 감소시키는 일을 하고 싶어 하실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의 고객이 더 많은 좋은 경험을 해서 여러분들의 매출이 상승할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어 가고 싶죠. 하지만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 사일로, 사, 어, 사일로로 구성되어 있는 여러 가지 운영팀이라든지 혹은 무분별한 도구의 도입으로 복잡도가 올라가고 문제를 찾거나 혹은 문제를 해결하는데 여러 가지 어려움이 있을 수 있습니다. 특히나 요즘은 모든 것이 다 검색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 단일화된 플랫폼이 제공되지 않음으로 해서 오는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조사를 좀 해봤거든요. 그랬더니 어, 이런 결과가 나왔습니다. 대략적으로 여러분들 평균적인 예를 들어서 이커머스 사이트에서 한번 방문을 했다가 어, 경험이 좋지 않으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고객이 한 팔십 퍼센트. 그리고 이 정보는 굉장히 특이한데요. 그 직원들이 평균적으로 검색에 사용하는 시간이 얼마나 되시는 줄 아십니까? 하루 여덟 시간 중에 일 점 팔 시간이라고 합니다. 어마어마하죠. 자, 예를 들어서 우리가 시급 이만 원이라고 치고 천 명 정도가 되는 고객이, 아, 직원이 있는 기업이라고 하면은 대략 계산해 보면은, 어, 얼마나 되죠? 한 수십, 수, 한 달에 수천억 원 정도, 한 이천억 원 정도의, 어, 비용이 발생이 되는 거죠. 일 년으로 치면은 수십억 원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온라인 쇼핑몰에서 이제 검색에서 결과가 나오지 않으면 바로 다른 쇼핑몰로 넘어가거든요. 네, 그런 것들이 다 여러분들에게는 마이너스 요인이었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데이터 문제가 되겠죠. 자, 여러 가지 조사 기관들이 있어서 어디는 제타바이트, 저희가 조사한 데서는 사백팔십 에타바이트 정도의 데이터가 약 이천이십오 년까지는 매일매일 생산되는 데이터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데이터를 어떻게 handling 하느냐가 결국 빅데이터, 그 다음에 이런 데이터를 얼마나 자동화시키냐가 결국 에이아이 관점에서의 중요한 플랫폼의 역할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저희가 생각하는 기존 솔루션들의 문제점은 대략적으로 다음과 같습니다. 통합이 잘 되어 있지 않다. 그 다음에 여전히 에스아이 혹은 여러 가지 다양한 기술팀의 도움을 받지 않고는 해결할 수 없다. 그 다음에 어, 최신 기술들, 에이아이와 같은 좋은 기술들이 어, 무늬만 기술인 경우가 많다. 이런 것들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어, 그 외에도 많은 문제점들이 있지만 이렇게 크게 세 가지에 대해서 검색 전반에 걸쳐 서로 다른 정보들을 쉽게 연결하거나 통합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고요. 그리고 즉시 사용할 수 있는 out of the box 기능들을 최대한 많이 제공해 드리려고 합니다. 또한 에이아이 혹은 머신러닝 기술들은 여러분들이 공부를 많이 하지 않아도, 그래서 좀 모두가 데이터 scientist가, science, 아, scientist가 되지 않아도 쓸 수 있게끔 그렇게 해드리려고 만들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저희 제품을 사용하는 개발팀들에게는 어, 이런 것들이 제공될 수 있겠죠. 예를 들어서 왼쪽에 유연성 부분을 보시면은 로우 코드, 그러니까 적은 코드만을 가지고도 어, 원하는 결과를 얻는다거나, 그다음에 저희가 제공해주는 플랫폼의 콘솔에서 전체적인 제어를 할 수 있게끔 해드린다거나 이런 것들이 될 것 같아요. 결국 여러분들이 만들, 직접 하나하나 만들어야 했던 것들을 솔루션에서 제공해드리게 되는 겁니다. 또한 유아이에서 어떤 이쁜 통일화된 인터페이스를 통해서 기능을 제공하게 되면 새로운 직원이 오셔서 적응하는 시간이 굉장히 단축이 될 수 있겠죠. 또한 이제 검색이라고 하는 거는 검색 기술을, 검색 기능을 제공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그 검색을 통해서 나온 로그들을 어떻게 분석하고 시각화해서 예를 들면 어떤 검색어는 결과가 하나도 나오지 않았다라는 것을 빨리 통지를 받고 대응을 할 수 있어야 될 것입니다. 거기에 추가로 이제 머신러닝 기술이 들어가서 모든 게 자동화되기보다는 중간에 담당자의 의사가 들어갈 수 있는 머신러닝 기술, 그런 것들이 들어가면 좋겠죠. 네, 보시는 슬라이드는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어, 검색이 없었을 때부터 최고의 검색을 도입할 때까지 어떤 여정을 보여드립니다. 이걸 보여드리는 이유는 검색이라고 하는 것이 하루아침에 물건을 사와서 붙여넣듯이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씩 구축해 나가고 중간에 아이디어가 들어가서 개선이 되어가는 전체적인 과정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첫 번째는 코어 기술이 될 건데요. 요거는 바로 저희가 가지고 있는 Elasticsearch를 말합니다. Elasticsearch의 특징 여러분들 잘 알고 계시나요? 제가 알에스에스라고 보통 표현을 합니다. Relevance, Speed, 그리고 스케일. 스피드하고 스케일은 이해가 가시죠? 네, 굉장히 빠르죠. 영 점 몇 초 만에 결과가 나와야 되고요. 스케일은 아무리 데이터가 큰, 큰 기업이나 이제 시작한 스타트업이나 속도에서 결과는 똑같아야 된다고 봅니다. 확장성이 굉장히 좋은 거죠. 그 다음에 relevance라고 하는 거는 어, 기존의 데이터 플랫폼들하고 다른 엘라스틱만의 기능입니다.
여러분이 검색을 했을 때 내가 원하는 특정 카테고리가 더 상위에 노출될 수 있도록 검색 scoring을 제공해주는 기능이죠. 그래서 얼마나 관련성이 높은 결과가 나한테 전달이 되느냐, 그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엘라스틱이 제공해주는 코어 기술일 거고요. 이 기술만 갖고는 되지 않죠. 이걸로 그동안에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셨냐면 대규모 에스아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면서 일일이 만들어 오셨다고 하면 이제는 가져다 쓰는, 그래서 여러 가지 클라이언트 라이브러리라든지 crawler도 저희가 제공을 해드립니다. 이제는 crawler를 만드실 필요가 없고요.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커넥터, 예를 들어서 SaaS 서비스를 많이 쓰시잖아요. 그 사스에서 직접 가지고 올 수 있는 그런 커넥터들을 저희가 제공해드리고 업데이트 해드리고 그렇게 해서 ingestion 부분을 어, 완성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유아이 유엑스도 기존에 아마 검색 엔진을 써보셨다 그러면 대부분들이 어, 데이터베이스 엔진으로만 사용을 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는 그렇지 않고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여러 가지 admin console들을 이용하고 거기서 어, template처럼 만들어내는 어떤, 예를 들면은 쇼핑몰의 template, 이걸 가지고 바로 디자인을 입혀서 쇼핑몰을 운영할 수 있게끔 해드리는 그런 유아이 유엑스적인 기능들이 앞으로 제공이 될 겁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해서 사용자들이 들어와서 검색을 하고 하면 대부분의 고객은 불판이, 불만이 있어도 얘기를 하지 않습니다. 이거를 우리가 운영자가 혹은 서비스 제공자가 먼저 알아차릴 수 있으면 좋겠죠. 저희도 이런 기능들을 고객이 요구하기 전에 만들어서 제공하는 것처럼 여러분의 쇼핑몰, 여러분의 서비스가 고객이 불만을 제기하기 전에 분석을 통해서 미리 예측을 하고 거기에 맞게끔 대응을 할 수 있다고 하면 이보다 좋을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게 바로 네 번째에 있는 insight 영역이 됩니다. 그다음 마지막으로는 검색의 경험을 최적화시키기 위해서 어, 우리 우수 고객한테는 좀 더 다른 결과가 나오게 하고 처음 오시는 고객 혹은 이벤트를 했을 경우에는 거기에 맞는 최적화된 큐레이션 기능이 제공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얘기는 뭐냐면 어, 상황에 따라서 어, 어떤 검색 결과가 위에 나올지를 결정을 하는 건데요. 예를 들어서 Elastic Enterprise Search를 이용해서 기업 검색 포털을 만들었다고 생각을 해보시죠. 개발자들은 GitHub의 소스 코드가 가장 먼저 나오길 바랄 겁니다. 그 다음에 support 쪽에서 근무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 씨알엠에서의 케이스 목록 혹은 지라의 이슈 목록들이 가장 위에 나오길 바랄 겁니다. 그런 것처럼 사용자에 따라서 검색 결과가 달라지게 하는 거, 바로 그게 curation이겠죠. 네, 그렇게 해서 이런 어떤 여정을 좀 설명을 드렸고요. 어, 저희 그래서 저희는 이걸 통합해서 저희 엘라스틱에서 제공해주는 어, 이 제품을 어, 이름을 바꿨습니다. 여러분들 ELK, ELK 많이 하셨죠? Elastic Logstash Kibana에서 ELK Stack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게 어, Elastic Stack으로 바뀌었다가 지금은 정식 명칭이 보시는 것처럼 Elastic Search Platform입니다. 플랫폼입니다.
엘라스틱의 Search 플랫폼에서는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세 가지 솔루션 영역으로 제공을 해드립니다. 첫 번째가 오늘 말씀드리고 있는 Enterprise Search 영역. 두 번째는 통합 모니터링 영역에 해당되는 Observability가 있고요. 마지막으로는 보안 관제센터, SIEM, 이런 단어들이 연상이 되시죠? Security 영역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은 하나의 플랫폼, 어, 밑에 보이시는 integration에서 Elasticsearch를 거쳐 Kibana까지 요 기술 그 stack에서 이루어지고요. 이 각자 하나하나가 별도의 제품이 아니라 어느 하나를 도입하셔도 나머지를 쓰실 수 있는, 그래서 추가 비용이 들지 않는 그런 구조로 만들어져 있습니다. 역시 SaaS 형태로 제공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요즘에는 많이 사장, 없어지고 있는데 어, 직접 다운받아서 설치하고 구축하실 수 있는 on-premises 버전도 있고요. 역시 하이브리드로 구성하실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약간 search 쪽으로 다시 들어오면 Enterprise Search는 결국 저희가 생각하는 거는 모든 것은 검색이다. 아까 사백오십 에타바이트에 해당하는 데이터는 어, 데이터 lake를 구축하기 위해서 무작정 넣어 놓은 데이터라고 본다 그러면 여기서 우리는 insight를 찾아내야 되거든요. 그것도 실시간으로. 그래서 검색이 core다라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검색은 사용자의 경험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고요. 이게 결국 여러분들의 매출과 이어질 것입니다. 검색은 또 중요한 어떤 사용자의 경험과 애플리케이션을 개선하는 데 영향을 줄 거고요. 그래서 이제 모든 것들을 이제 검색으로 어, 바라보시면 좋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엘라스틱의 Enterprise Search Solution 영역에서는 대략 그림에 나온 것 같은 것들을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쇼핑몰을 바로 만들어 드릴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만약에 여러분들의 웹사이트가 이미 만들어져 있다 그러면 저희 crawler를 이용해서 검색에다가 데이터들을 넣어 드릴 수 있고요. 이거를 주기적으로 업데이트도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세 번째 Workplace라고 하는 거는 예를 들어 어, G Suite 사용하실 수 있을 거고 뭐 Dropbox 같은 여러 가지 외부의 SaaS 서비스들을 업무용으로 사용하고 계실 거잖아요. 거기에 이메일도 쓰실 거고 메신저도 쓰실 거고 앞서 말씀드렸던 GitHub나 Wiki, Jira, ServiceNow 이런 여러 가지 제품들을 커넥터를 제공해 드림으로 해서 버튼 몇 번 클릭만으로 한 곳으로 쫙 모아온 다음에 내 입맛에 맞게끔 검색할 수 있는 그런 기능입니다. 이런 것들도 out of the box로 사용하실 수 있는 거죠. 그 외에도 custom 커넥터를 만들 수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하게 확장해 나갈 수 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이 모든 것을 하나의 데이터 플랫폼에서 할 수 있다는 거겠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제공해드린 이 통합 플랫폼에는 그림에서 오른쪽에 보이시는 것처럼 주황색 부분이 바로 어, Search 유아이가 될 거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고객들이 사용하거나 여러분들의 직원들께서 사용하는 어, 유아이 같은 것들이 되겠죠. 되겠죠. 그 뒤에는 굉장히 많은 기술 stack들이 있을 거고 기존에는 많은 사람들이 운영을 하고 여러 silo들이 얽혀 있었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Elasticsearch 플랫폼의 Enterprise Security 하나로 저것들을 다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네, 앞서서 에이아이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에이아이가 검색에서 어떻게 사용이 될까요? 여러분들 아마존이 잘 뜨게 됐었던 이유가 추천 서비스를 제공하기 시작하면서부터인 거 혹시 아시나요? 여러분들이 어, 마우스를 검색을 하면 마우스와 관련된 여러 가지 관련된 정보들을 찾아줬기 때문입니다. 또한 여러분들이 검색한 결과에서 다른 옵션이 없는지, 다른 사람들이 주로 이런 옵션들을 본다 그러면 그런 것들을 알려줘서 여러분들의 고객이 생각하지 못했던 구매 혜택을 얻으실 수도 있는 거죠. 이런 것들이 과연 엠디께서 하나하나 정해서 제공해 줄 수 있을까요? 이런 것들은 머신러닝 기술을 이용하면 쉽게 해결이 됩니다. 저희 Elasticsearch는 어, 자체적인 머신러닝 기능이 들어가 있고 저희 Enterprise Search 안에도 그 머신러닝 기술을 이용을 해서 여러분들의 혹은 여러분들의 고객의 검색 경험을 향상시킬 수 있는 기능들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 또한 고객이 사용자의 요구사항에 맞는 다양하게, 다, 다양한 유연성을 또 제공해 드리고 있는데요. 이 얘기는 어, 저희 고객들 중에도 on-prem으로 Elasticsearch 하나만을 가지고 검색을 하시다가 저희 이제 Enterprise Search로 솔루션 영역으로 확장해 나오시면서 이 기회에 사스로 전환하는 사례들이 많아집니다. 이렇게 했을 때 저희가 받는 피드백은 뭐냐면 기존의 개발 부담이 사라졌다. 결국 티씨오가 줄어들었다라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앞서서 우리의 목표가 하나가 있었죠. 네. 사고를 최대한 줄이고 그 다음에 아이티 비용을 최적화하고 싶다라는 목표, 그걸 달성할 수 있었던 것이죠. 그렇게 해서 저희 엘라스틱을 도입한 고객은 저희가 몇, 구, 몇 가지만 갖고 와봤습니다. 화면에 보시면 낯익은 로고들이 많이 있죠. 혹시 중간 쪽에 consumer라고 하는 pillar에 보면 우버, 그랩, 틴더 이런 거 보이시나요? 우버가 검색을 어떻게 사용할까요? 네, 우버 앱을 혹은 다른 우버와 유사한 그 택시를 부르고 하는 이런 앱을 경험해 보셨다면 우리는 들어가서 어, 검색도 하지만 손가락으로 zoom in, zoom out 하면서 택시가 몇 개가 있는지 이런 것들을 찾는 어, 기능을 사용하셨을 겁니다. 이때마다 우버는 뒤에서 기존의 알디비엠에스가 동작하는 게 아니라 Elasticsearch가 동작을 합니다.
결국 빠른 시간 안에 실시간으로 동시에 많은 사용자의 요청을 처리할 수 있는 플랫폼 역할을 해주고 있었던 것이죠. 어, 이후에 그랩도 똑같은 방식으로 Elastic을 backend 데이터베이스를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밑에 보시면 게임 회사가 하나 보이네요. 액티비전 블리자드라고. 이런 회사들은 엘라스틱의 검색 기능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을까요? 그렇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와우, 오픈워치 같은 이런 게임들을 하고 있을 때 거기서는 이미 수많은 로그 데이터들이 나오고 있거든요. 그때 그 로그 데이터를 분석을 해서 사용자들이 느끼는 경험을 직접 데이터 분석팀에서 미리 알아차리고 고객이 불만이 생기기 전에 개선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Elasticsearch를 사용하지 않는 고객이 없다라고 말할 수 있을 정도로 내가 직접 쓰진 않지만 직간접적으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이천십일 년도에 오픈소스로 출발한 이후에 웬만한 서비스, 웬만한 제품의 backend에는 작든 크든 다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오랜 역사에 맞게 신뢰할 수 있는 기술로 성장이 되어 왔고요. 역시 호환성 또한 굉장히 우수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앞서서 여러 가지 설명을 드렸었는데 그럼 Elastic, 어, Elasticsearch의 Enterprise Search의 차별점은 뭐가 있는지 저희가 한 여섯 가지로 정리를 해봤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첫 번째, 풍부하고 유연한 에이아이 machine learning 기능입니다. 저희가 가장 자신 있는 기능 중에 하나가 Elastic Stack에서의 machine learning 기능이었죠. 그래서 그 기능을 활용한 어, search, 그 검색 경험을 향상시켜주는 기능이 있고요. 원래 Kibana에서 제공해주는 기능인 분석 및 시각화 기능, 매주, 어, 어, 매 release마다 개선된 버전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십 년이 넘는 어, 기간 동안 쌓여있는 저희 커뮤니티의 어떤 지식들, 이런 것들이 좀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구축 유연성, 그래서 여러 가지 옵션으로 선택적으로 on-prem이든 사스든 사용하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앞서서 Elasticsearch 플랫폼 보여드렸을 때 세 가지 솔루션 영역 말씀드렸죠. 검색으로 시작하신 후에 통합 모니터링으로 확장하시고 궁극적으로 보안까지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진정한 one platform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의 라이센스 정책은 노드 단위의 가금입니다. 이 노드라는 거는 결국 설치하는 instance 또는 서버 단위가 될 텐데요. 이게 좋은 점이 뭐냐면 내가 예산이 없을 경우에는 성능을 일부 희생해서 늘어나는 데이터를 감당할 수가 있고요. 우리가 예산이 있을 경우에는 똑같은 데이터라고 할지라도 노드를 조금 더 늘려서 더 큰 성능을 만들어낼 수 있거든요. 이 얘기가 뭐냐면 중요한 건 이 결정을 고객이 할 수 있다는 겁니다. 내가 내 필요에 따라서 비용 조정을 할 수 있다는 얘기죠.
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vendor 입장에서 말씀드린 거기 때문에 이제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저희 cloud 점 elastic 닷 co 가셔서 로그인을 하시고 직접 한번 Enterprise Search 기능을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게 어려우시다면 저희가 직접, 어, 올해 초에 저희 고객들을 대상으로, 자, 대상으로 Enterprise Search 기능을 한번 써보시고 어떤지 알려주십시오 라고 요청을 드렸고요. 어, 전반적으로 노란색 동그라미에서 보이는 것처럼 고객 또는 직원의 만족도가 약 칠십 퍼센트 정도 향상됐다라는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 survey는 저희 제품을 사용하고 있는 유료 고객을 대상으로 실시를 했고요. 설문에 총 약 천사백 분께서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조금 더 세부적으로는 협업이 개선됐다, 한 칠십 퍼센트 나왔고요. 그리고 대응 능력에서 속도가 더 빨라졌다라는 것도 한 칠십 퍼센트 정도의 어, 결과가 나왔습니다. 그 외에도 고객, 어, 검색 경험이나 관리가 쉬워졌다. 그 다음에 새로운 직원이 왔을 때 쉽게 적응할 수 있었다. 대부분 다 한 칠십 퍼센트, 그래서 열 명 중에 한 일곱 분들이 만족하게 사용하고 있, 있었습니다. 네, 같은 얘기를 좀 다르게 정리를 해봤고요. 어, 좀 다른 고객사 사례를 좀 설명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그 요 파이저라고 하는 회사는 여러분들 다 아시죠? 네, 파이저에서는 엘라스틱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어, 파이저는 제약회사죠. 그래서, 어, 여러 가지 신약들도 만들고 기존의 약의 생산 공정도 개선을 하고 이런 여러 가지 일들을 하고 있습니다. 어, 연구소에서 이루어지는 일들은 대부분이 데이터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이 데이터를 서로 비교하고 검증하는 데 굉장히 많은 시간이 걸립니다. 엘라스틱은 검색 플랫폼이죠. 이전의 검색과 새로운 검, 새로운 실험에서 나온 데이터를 서로 비교하고 차이를 찾아내는 것, 이게 다 검색에 해당이 되거든요. 그런 용도로 엘라스틱을 사용하고 있고 좋은 결과를, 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액센추어라고 하는 회사 역시 유명한 회사인데요. 이 회사는 어떤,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볼까요? 네, 목표가 직원과 고객을 위해 검색 경험을 개선하고자 했습니다. 그리고 Elasticsearch를 도입을 했고요. 그렇게 해서 일 초 이내에 검색 결과가 생성되는 효과를 얻었습니다. 그리고 향상된 검색 대기 시간으로 더 나은 정확도도 제공이 됐고요. 이거는 엘라스틱의 relevance 기능 덕분이겠죠.
그 다음에 검색을 하다가 아, 없네 하고서 돌아서는 그 비율도 상당히 감소할 수 있었습니다. 액센추어 같은 회사는 컨설팅을 많이 하는 회사로도 유명하죠. 에스아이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러다 보니 문서에 대한 요구사항들이 많고 문서를 잘 찾아서 다른 고객에게 제시할 수 있는 이런 기능들이 굉장히 중요한 비즈니스의 플로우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측면에서 검색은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그 또 다른 조사 기관에서 PeerSpot이라고 하는 데서는 어, 여러 가지 설문을 해보니까 이런 내용들이 나왔습니다. 별 다섯 개, 사용자 평가에서 한번 읽어볼까요? 확장성이 뛰어나고 기능이 풍부하고 유용한 온라인 문서 제공합니다. Elastic Enterprise Search의 가장 가치 있는 기능은 클라우드 지원이며 우리는 많은 인프라를 코드로 수행합니다. 네, 번역이 조금 부드럽지는 않았는데요. 어, 대부분의 과거 고객들이 오픈 소스였던 Elastic Stack, Elasticsearch만을 이용하다가 저희가 제공해드리는 이런 Enterprise Search와 같은 솔루션 영역에 더해서 SaaS 형태의 서비스까지 사용하면서 완전한 솔루션으로서의 만족도가 올라갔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여기까지 일라스틱의 Enterprise Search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습니다. 어떻게 받아들이셨는지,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 굉장히 궁금합니다.